아세아 승용관리기 로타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판매물품 아세아 승용관리기 로타리 판매합니다. 장비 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금산종합농기계 이경태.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상품 구매 후 사용 몇 번 하지 않은 로타리입니다. 사진상으로 날 상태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편하게 오셔서 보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쓰시던 농기계 대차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